광명시가 추석을 맞아 9월 광명사랑화폐 인센티브 지급 한도를 한시적으로 40만 원에서 70만 원으로 상향합니다. 이번 인센티브 한도 상향은 가계 부담을 덜고 골목상권 회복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함입니다. 광명사랑화폐 한도 상향은 9월 한 달간 적용되며 최대 70만 원 충전 시 10% 인센티브가 추가돼 총 77만 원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요. 광명사랑화폐는 연 매출 12억 원 이하의 관내 음식점, 카페, 학원, 병원 등 8,200여 개의 가맹점에서 사용 가능하며 가맹점 확인과 충전은 경기지역화폐 앱에서 할 수 있습니다. 시는 올해 광명사랑화폐 발행 목표를 1,200억 원으로 설정했으며 8월 말 기준 발행액은 1,076억 원으로 목표액의 89.7%를 달성한 상태입니다. 한편 광명시는 지난 2020년 1월부터 광명사랑화폐를 활성화해 지역 상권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인센티브 연중 10%를 유지해 오고 있으며 광명사랑화폐 활성화를 적극적으로 추진 중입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인센티브 한도 상향으로 시민과 소상공인 모두 풍성한 추석 명절을 보낼 수 있었으면 한다며 지역경제의 활력을 불어넣는 광명사랑화폐를 많이 이용해 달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광명시민이 클릭하고 싶은 정보만 담은 광명클릭이었습니다. 보름달처럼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